시작부터 시청자들의 숨을 멎게 만드는 압도적 존재감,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공개되는 2026년형 신차의 모든 것을 가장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화면으로 전해지는 첫 장면만 봐도 아마 감탄이 나올 텐데요. 마치 콘셉트카와 양산차의 경계를 허문 듯한 미래적인 라인, 그리고 도로 위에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는 존재감까지. 지금부터 2026년형 신차가 어떤 기준을 다시 쓰려고 하는지 아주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한국에 출시되는 최신 모델들 가장 먼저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이번 2026년 신형 모델은 브랜드가 그동안 다듬어왔던 디자인 언어를 완전히 새롭게 재해석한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얇고 넓게 뻗은 주간주행등이 시그니처처럼 자리 잡고 있고, 중앙을 가로지르는 그릴은 기존보다 훨씬 커졌으면서도 정교한 패턴을 통해 고급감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측면부는 날카롭게 조각된 캐릭터 라인과 함께 긴 보닛, 그리고 부드럽게 이어지는 루프라인이 조화를 이루어 마치 한 장의 조각 작품처럼 보입니다. 특히 C필러 주변에서 볼륨감을 극대화한 디자인은 정지 상태에서도 차가 앞으로 치고 나갈 것 같은 역동성을 표현합니다. 후면부 역시 3D 형태의 리어 램프가 적용돼 도로 위에서 밤에 보면 단번에 이 차다 하고 알아볼 수 있는 독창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의 디퓨저 형상과 숨겨진 머플러 구조는 전체적으로 세련된 스포티함을 완성해주며 공기역학적 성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차체 크기는 이전 모델 대비 전장과 전폭이 소폭 늘어나 실내 공간까지 긍정적인 변화가 이어졌습니다. 휠 디자인도 19인치부터 21인치까지 다양한 옵션으로 제공되는데 마치 고급 브랜드 플래그십 모델을 보는 듯한 섬세한 조형미가 돋보입니다. 도로 위에 서 있기만 해도 전체적인 비율이 균형 잡혀 있어 고급 SUV든 세단이든 어떤 세그먼트라도 확실히 상위 라인업 느낌을 줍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면 이번 2026 모델은 파워트레인 구성에서 매우 큰 발전을 보여줍니다. 엔진은 기본적으로 고효율 터보 엔진이 적용되며 출력은 이전 세대 대비 상승해 더 강력한 가속감과 견고한 주행 안정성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초기 가속 시의 응답 속도가 더욱 빨라졌다는 부분이 인상적이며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이 달려나가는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브랜드 특유의 세팅이 더 정교하게 다듬어지면서 노면에서 오는 잔진동까지 자연스럽게 걸러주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 누적이 크게 줄어들 것 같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최신 배터리 기술이 적용돼 에너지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EV 모드 주행 범위도 확장되어 도심 주행에서는 거의 전기차처럼 조용하고 부드럽게 이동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완전 전기차 버전은 초급속 충전이 가능해져 20분 충전만으로 상당한 주행 가능 거리를 확보할 수 있다는 점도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올 요소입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은 최신 버전의 반자율 기능이 적용되어 고속도로나 정체 구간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덜어주며 차로 유지나 거리 조절의 정밀함이 이전보다 훨씬 자연스러워진 것이 특징입니다. 서스펜션 구성은 주행 모드에 따라 감쇄력이 달라지는 전자식 시스템이 적용되어 편안함과 스포티함을 모두 만족시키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일반 도로에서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하고 winding이나 고속 주행에서는 탄탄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더해져 차가 노면과 하나 되는 듯한 주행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반응도 브랜드 역대급으로 정교해졌다는 평가가 나오는데 운전자가 의도한 대로 정확하게 반응하며 회전 시에도 차체 균형이 자연스럽게 잡혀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면 2026년 신형 모델의 인테리어는 진짜 완전히 새롭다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넓게 펼쳐진 듀얼 와이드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센터 스크린이